두 번째 파트의 사 챕터인 빠르고 간편하게 데이터를 집계하는 부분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파일은 씨 이 다시 사 파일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부분합은 값을 구할 데이터를 그룹화해서 간단하게 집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주어진 함수는 열한 개의 함수입니다. 먼저 예제 파일에서는 회원 분류를 기준으로 해서 매출액의 합계를 구해보고자 하는데요. 회원 분류를 먼저 정렬해야 하기 때문에 회원 분류의 필드명이 있는 디 삼 셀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리본 메뉴의 정렬 및 필터 그룹에 있는 데이터 텍스트 오름차순 정렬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오름차순 정렬을 하면 기역 니은 순으로 회원 분류가 정렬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디 삼 셀을 클릭한 상태로요. 이번에는 부분합을 실행할 것이기 때문에 데이터에 가셔서 개요 그룹 안에 있는 부분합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분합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부분합을 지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화면에 있는 데이터의 범위가 블럭 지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룹화할 항목을 우선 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우리는 먼저 회원 분류 부분을 정렬을 하고 왔기 때문에 그룹화할 항목 부분에 목록 단추를 눌러서 회원 분류로 변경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사용할 함수는 합계로 두시는데 만약에 다른 함수를 사용하고자 하시면 목록 단추를 누르셔서 이 안에 있는 함수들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합계 구할 매출액을 선택을 할 텐데요. 달성률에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달성률은 체크 해제하시고 매출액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부분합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피스 이천칠이나 이천십 버전은 부분합이 윤곽선 그룹 안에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분합을 완료하면 행 번호 앞에 이렇게 일 번부터 해서 삼 번까지의 번호가, 버튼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현재는 삼 번이 눌러져 있는 상태라서 데이터 전체가 펼쳐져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이걸 일 번이나 이 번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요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시 삼 번을 클릭한 후에 이번에는 칠십구 페이지에 있는 매출액 합계와 평균값을 함께 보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합에서 제공하는 함수를 여러 가지 더 사용을 해서 여러 데이터들을 한꺼번에 집계하실 수 있는데요. 앞에서 합계를 구해 보셨으니까 이제 평균을 구해 볼 텐데요. 동일하게 회원 분류가 있는 셀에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데이터 리본 메뉴에 가셔서 부분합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분합을 클릭하시면 그룹할 항목이 되어 있는데 그룹할 항목은 그대로 회원 분류로 두시면 되겠고요. 사용할 함수 부분을 합계가 아니라 평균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화면 하단에 보시면 새로운 값으로 대치라는 부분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얘를 체크 해제하셔야지만 요약과 그러니까 합계와 평균이 함께 나오게 됩니다. 체크 해제가 되지 않으면 평균으로 결과값이 대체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같이 보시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 부분을 체크 해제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요약과 평균이 한꺼번에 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에 있었던 일 번과 일 번부터 해서 삼 번까지의 버튼에 사 번이 하나 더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평균을 실행했기 때문에 사 번이 전체 데이터가 펼쳐진 상태이고요. 삼 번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각 회원 분류별로 평균과 요약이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이 번을 눌러보시면 전체에 대한 요약과 그리고 전체 분류에 대한 요약과 전체에 대한 평균을 보실 수 있고, 자, 일 번을 눌러보시면 전체 평균과 총 합계에 대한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멘토의 한 수를 참고하시면 부분합에서 마지막에 추가한 함수가 위로 올라가게 하는 방법, 어, 또는 아래로 내려가게 하는 방법과 그룹 사이에서 페이지 나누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부분합을 지워보도록 할 텐데요. 부분합을 지우기 위해서는 다시 데이터 리본 메뉴에 가셔서 부분합을 실행시키도록 합니다. 부분합을 실행시키신 후에 모두 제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부분합에 대한 내용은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